지난해 우리나라 이십 대 인구는 육백삼십만 이천 명, 이는 육백오십사만 삼천 명으로 집계된 칠십 세 이상 노인 인구보다 더 적습니다. 이십 대 인구가 칠십 대 이상을 밑돈 건 천구백이십오 년 통계 집계 이후 백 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렇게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주축을 이루는 만큼 지역에서 어르신들의 생활 모습도 점차 달라지는 모습입니다. 과거 수용자 입장에만 그쳤던 각종 노인 행사들은 이제 어르신들이 일부분 직접 운영하기도 합니다.
너무 좋지요. 노인들이 이렇게 얼마나 즐거워요.
행정도 어르신들을 위한 맞춤형 정책들로 계속 변화하는 추세입니다. 경로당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구청이 반찬 배달을 하거나 기술 변화에 맞춰 스마트 기기들이 채워지기도 합니다.
건강이나 노래교실, 그다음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원하시고 또 에이아이를 접목한 스마트한 뭐 게임 같은 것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이천사십 년이면 도시 전체 인구 세 명 중 한 명이 만 육십오 세 이상일 것으로 예상되는 서울. 이미 올해부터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만큼 노인 인구를 위한 정책들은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새로워질 전망입니다.